코사인의 제곱 세타하고 사인의 제곱 세타하고 더한 게 일이다 하고요. 그냥 탄젠트 세타는 그냥 코분의 사로 바꿔 푼다. 이거밖에 없어요. 이거만 쓰는 거고 곱셈 공식 쓰는 거고. 그럼 해봐. 얘가 왜, 왜 덮은지 모르겠는데 봐봐요. 요거를 쓰니까 통분해야 되죠? 그럼 통분하면 분모는 일 빼기 사, 일 더하기 사. 어, 다음에 자리 비워줘라. 효원이가 나을 거다. 그쵸? 맞아? 둘 곱하면 얼마 이거? 일 빼기 사제곱 되는 거 맞죠? 그럼 이거 묶으면, 코 묶으면 요게 일로 가니까 봐봐. 제가 다 쓸까요? 코 곱하기 일 플러스 하고 빼기 코 곱하기 일 빼기 사잖아요. 그러면은 요 분자가 어떻게 되냐면 코로 묶으면 일 플러스 사 빼기 일 빼기 사죠. 이거 여기 이 사 되는 거 맞지? 분자에? 빼기는 죽고. 그치? 근데 이게 분자가 이, 코 곱하기 사인 거고 분모에 있는 일 빼기 사제곱이 뭘로 보여요? 여기서 얘만 넘긴 거니까 얘가 코제곱 보여요. 그럼 이게 분모가 이렇게 코사인 제곱 되면은 하나가 요렇게 지울 거거든. 맞아? 그러면 지금 이 곱하기 남은 게 지금 봐봐. if, if 써줄게요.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남은 거 맞지? 그러면은 얘가 뭘로 보여 이게? 이게 탄이야, 탄. 어? 그래서 이 값이 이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지금 이 루트 삼이라니까 이는 약분을 시켜버리고 이게 일사각인 거니까 굳이 안 구해도 탄젠트 몇 도가 루트 삼이죠?
사십.
아이고,
아니에요.
탄 사십오 일이야! 얼마야? 육십이야. 그럼 코사인 육십 구하는 거니까 이거 일 번 쓰면 되는 거 맞아요? 특수각이니까.